안녕하십니까 로마 오서방입니다. 네한 주도 지나서 오늘 아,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힘을 얻어서 계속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감사하다고 또 좋은 내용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처음 미테리어를 접하시는 분들은 힘들다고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튼. 저의 영상을 통해서, 어, 말씀도 보고, 또 이태리어도 공부하는, 또, 그런 은혜가, 어, 저와 여러분에게 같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음, 어, 뭐 이렇게 이태리어를, 어, 저 그, 이게, 이태리어 발전에 도움이 된다. 이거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좀더 가까이 하게 되고, 또 그것을 꾸준히 보게 된다. 어, 그런 의미로, 큐티하듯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그 말씀, 말씀이 또 워낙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저에게 는 감동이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경과 이탈리아 광자 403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볼 말씀은 지금 나가고 있는 부분은 누가 보면 18장 중에 42절, 43절 두 절을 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먼저 42절. 과란 다도에 에제수 리디세. 레쿠 페랄라 비스타. 라투아 페데 디아 살바토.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메. 이 성경에서 이태리어와 한글의 차이점은 여기서 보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게 나오는데 성경에서는 이태리어 성경에서는 레코페라, 레코페라라비스타 눈을 시력을 회복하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게 있고, 그 다음에가 얼라타페데디아살바다. 너의 믿음이 너를 권하했다 그래서 한국 성경에는 차이점은 있겠지만, 이 버전, 이 성경의 그 원어 버전에 따라서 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요, 내 음, 시력, 내 눈을 회복하라. 눈이 고쳐져라. 이렇게 하는 내용이 이태리어 성경에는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어, 구글의 도움을 받아서 한번 그러면 이태리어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2. E Gesù gli disse, Recupera la vista. La tua fede ti ha salvato. 네, 한번 더. 42. E Gesù gli disse, recupera la vista, la tua fede ti ha salvato. 네, 42. E Gesù gli disse, recupera la your la tua fede ti ha salvato. 42. And Jesus said to him, Recover your sight, your faith has saved you. 42. Und Jesus sprach zu ihm, Sei sehend, dein Glaube hat dich gerettet. 네, 42. Und Jesus sprach zu ihm, Sei sehend. 네, 여기서 이탤리어를 살펴보면 사는 q u a r a n t due, quaranta due, 사이 quaranta 그리고 e는 due, quaranta. quaranta d 네 42, 4 r n 이는 이제 그리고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러자 수 예수님이 예수님이 리 관전목 저거죠. 그에게 예수 리 이세 말했다. 원형은 디레 말하다죠. 말하다. 이거의 원과거 삼인칭 단수 레쿠페라레쿠페라 회복하라 고쳐져라 원형은 레쿠빼 라레 회복하다 이거의 명령이죠. 명령 2인칭 단수 어 옆에를 어, 영어로 바꿔야지 좀더 어, 편할 것같아 리트립 리커버가 되겠는데좀 이상하게 표현이 됐네. 라비스타 시력 시력을 라비스타 예수님이 이제 명령한 거죠. dice s recupera recupera la vista 시력이 회복되어라 recupera la vista 그리고 la tua fede la tua fede tua는 너의 fede는 믿음 그래서 너의 믿음이 되겠죠. 너의 믿음 la tua fede ti 너를 너에게 돼 있는데 여기서는 어, 직접 목적어 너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살바토 구했다, 구원했다. 살바레, 살바레 구하다, 구원하다가 어, 구출하다. 살바레 이거의 근과거 가까운 과거 <laughs> 3, 어, 3인칭 단수. 라또 페데티아 살바 이렇게 됩니다. 이 살펴봤고요. 붙여놓기 하고 다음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붙여놓고 어, 잠깐 이태리어를 제대로 공부하실 분들은 멈춰서 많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절4 3절 괄호 안따뜻 에알리스탄테 엘리 레코베라 라 비스타 엘로 세우이바 글로리피칸도 디오 에또 또일법으로 배덴 로프에서도 디에데로데 아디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의 다이를 보고 하나님께 하나님을 사냥하니라 네요 말씀도 동일하게 구글에 도움을 받아서 들어봅니다. 43. a r a n t a t r e all'istante egli recupera la vista e lo seguiva glorificando Dio. E tutto il popolo, vedendo questo, diede lode a Dio. 43. E all'istante egli recupera la vista e lo seguiva glorificando Dio. E tutto il popolo, vedendo questo, diede lode a Dio. 43. E all'istante egli recupera la vista e lo seguiva glorificando Dio. E tutto il popolo, vedendo questo, diede l'ode a Dio. 43, and instantly he recovers his sight and followed him, glorifying God, and all the people, seeing this, gave praise to God. 43, and instantly he recovers his sight and followed him, glorifying God, and all the people, Seeing this, gave praise to God. 네, 43. Und sogleich erlangte er sein Augenlicht zurück und folgte ihm? Indem er Gott verherrlichte? Und alles Volk, das dies sah, lobte Gott. 네, 43. Und sogleich erlangte er sein Augenlicht zurück und folgte ihm?

알리스탄테 여기를 이제 영어로 바꿔서 즉시 알리스탄테 즉시 네 알리스탄테 즉시 예수님이 어, 말씀하시다 즉시 엘리는 그가 되어 있고 레쿠페라 회복했다 잠깐만 레쿠페라 여기서잘못됐구요 여기를. 레코페로 요거를 써야 돼. 잘못되어. 여잘못어여기서기 한번 바꾸고 기가 아니라 어어 원형은 레, 구, 페, 라, 레. 어, 회복하다. 리커버의 개념. 회, 왜 잘한다. 회복하다. 이거의 원과거 3인칭 나왔어. 라비스타. 시려 시력. 시력. 라비스타. 시력을, 어, 레쿠페로, 라비스타. 시력을 회복했다. 에, 그리고, 로. 로는 이제 여기서 직접 목적어, 그를. 간접 목적어는 그에게 리가 됐고요 그래서 로. 세구이바, 따랐다. 세구이래. 우이래. 따르다. 이따르다. 따르다. 영어의 팔로우, 따르다. 이거에 반과거. 삼인칭 단수. Glorificando, 영광을 돌리면서. Glorificando는 glo, r i o i care, 영, 영화로, 이렇게, 이렇게 나가. 이거에 동명사. 뒤에 이제 ando,endo. 이거로 끝나면 ando죠. 뒤에 또 endo. 그러면 동명사, 움직이는 어 동사가 되겠습니 동사의 움직 명사가 된 거죠. 디오는 하나님 어, 이렇게 음, 예수님 말씀하시자 즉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애는 그러자 에또또 전부 일뽀뽀로 백성, 국민 이돼있고요 뚜뚜일 뽀로그 하나로 봐서, all the people. 모든 사람들, 모든 백성. 모든 백성이 뚜뚜일 뽀뽀로. 여기도 이제 동명사로 나왔죠. 베덴도. 보면서, 베데레. 보다. 이거의 아, 동명사. 베덴도 q u e 이것. 어, 소경이. 시력을 회복하는 것, 이것. 베덴도, questo. ᄃ에 대, 주었다. ᄃ에는, 어, 달에. 달에. 그다. 이거에, 음, 원과 거. 3인칭 단수. 어, 3인칭 단수인 게, 여기. 또또 일뽀폴로. 이게 주어거든요. 일뽀폴로로 되 있으니까. 단수 모양으로 어, 주었다. 뭐를 주냐면 로데 찬양 찬송 로데 칭찬이죠. 그리고 아는 뭐 뭐에게 어 디오 그래, 하나님께 아디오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다. 네 생각만 해도 이렇게 감격에 그런 장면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내일 네, 말씀을 가지고, 어, 제가 공부하고 있는 독일어 공부. 이제 두달 남았네요. 독일에 가려면 이제 두달 남아서 열고, 독일어를 열심히 공부해. 여기서, 어, 좀, 숫자를 보면서 할수 있게, 꾸아, 꾸아, 란, 따,

A가 I니까, drei, und, vier, zig. 이게, 어, 사십, vier. drei, und, vierzig. Als und alsbald. drei, und, vier, zig. 여기 사십, und, 는, 그리고, 삼은, drei. 이렇게. 됩니다. 위에는, 지우고, 그래서. drei, und, vier, zig. 사십, 삼은 드라이 운트 피어치. 운트는 그리고 그리고 운트 그리고 어, 요게 즉시 같은데요. 알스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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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시 곧바로 즉시 아, 여기를 영어로 바꿔서 알스발트 순 곧바로 즉시 엘랑트 회복했다 회복했다 엘랑테 한번 발음을 따로 내서 들어보면. Erlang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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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ch werde es Er, er, nun, er ist ja. Sein Augen, Augenlicht. Augenlicht. Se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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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ugen nicht. Du jetzt w i d e r w i d e r 은 어, 좋죠 w i d e r Wieder 다시. e r l a n g t er sein Augen nicht wieder. 제 즉시. Ars arsbald e r l a n g t er sein. augenickt 가 즉시 즉시 그가 그의 시력을 해 볼게요. und 그리고 j 어, 요거는 folgen. folgen. f o l l o w 따라다. 이 발음을 볼볼테 fol, 요거 한번 레어랑 erlangte.

여기 한번 단어를 분석해보면 영광을 돌리다 에보면 헤어 주님 여기 안 여기 그냥 포 헤어 리텐리 영광을 돌리다 포 헤어 리하나님이다 오 리히트 포어 리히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아니. 그리고 운트 und. 운트는 그리고니까 넘어가고 알레스 모든 폴크 폴크 알레스 폴크 모든 사람들 모든 사람이 다라 관계 되면서 alnes 아, fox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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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이거 this n o m 너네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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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uh, 아, uh, got das dich 디스, 사, 세 s 의 변형인 것 같아요. CN 아, das dies d a 보다 아따 과거인지. d 이거 설분 알레스 폴크 모든 사람들이 알레스 폴 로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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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벤, 어, 찬양하다, 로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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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테, 찬양했다, 로테, 로테 곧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기 하나님. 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붙여넣기 해보고, 어, 복수. 어제꺼 위에 붙여넣고 운트 알스발트 즉시 알스발트 에어랑테 에어 사인 아우겐 리프트 내 시력을 회복했다 위더 다시 운트 폴테 임 그를 따랐다 폴겐인데 과거 변형해서 폴테 임 그를 따랐다 운트 그리고 퍼헤어리프트 영광을 돌렸다. 곧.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다. o r h a r o 영광을 돌리다. u n 알 a l l e 모든 사람들이, das, 점 있고, d a 에서 관계대명사. 한번만은 사람, t h 디 s 이것을 본 사람들, a l l e 크 folk, l o 곧. 하나님을 찬양했다. 네, 소경 어, 여리고에 있는 소경이 다윗의 자손 여나를 불쌍히 여겨서 이렇게 했을 때 방해 세력이 있었지만 끝까지 외쳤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무엇을 원하느냐 어제 말씀하셨죠? 그러자 어, 보기를 원한다고 말하는 그의 응답으로 기도 응답으로 예수님께서 시력을 회복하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 즉시, 예수님이 말씀하는 즉시, 시력이 회복되고, 너무 기뻐서, 예수님을 따르면서, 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또 그것을 본 사람들이 또, 어, 놀라고, 감격스러워서 하나님을 찬양했다. 이렇게 나오는 감동 스토리. 소경이 눈을 뜨는 감동의 스토리를 살펴봤습니다. 이런 감동의 스토리가 저와 여러분께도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